한잔해.
경제가 왜 이틀에 한 번 식는지는 아나?
민수가.
민수가 왜 이틀에 한 번 식는 줄 아나?
뭐.
열기가 왕성하다가 이쪽으로 아가 빼줘야 되니까 이틀에 한 번 식는 거다.
마 하지마라. 그냥 오줌 누르고 간다 해도 개새끼 30분 있다 나온다. 그래놓고 뚜루뽕으로 변기 존나 뚫고 있다. 휴지를 얼마나 쳐넣는가 개새끼가. 옆에 쓰레기통인데 지 볼일 이거 다 보고 휴지통에 개새끼 다 집어넣어 물 내리는데 물 막혀가지고 내 뚜루뽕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데 이러면 아유 변기 뚫고 있다면서. 아니 씨발 뭐 오줌 누르는데 변기를 왜 뚫는데 개새끼 저거는.
잠시만. 이 시청자 누가 있는지 볼 수 있나?
왜? 없다. 볼 수 없다.
못 보나? 우리 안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
<laughs> 뭐 태몽 꾸었나?
깜짝 싸네.
임신 몇 개월이야 지금?
난 안 꿨어.
재우씨 몇 개월인데?
이제
야 민수야 미안한데 옛날에 야 니 없었나?
뭐 신혼시절
아니 마이크가 지금 겹치잖아. 좀 들어주고 네 이야기해.
저 개새끼 항상 저래.
어?
내 비 모른다 이 개새끼야 나는.
무슨 뭐 씨발 뭐 개모임 만나 족같은 새끼야. 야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진행을 하고 야한테 지금 물어보는데 네가 중간에서 깜빡이 안 켜고 들어와 보면 사고 난다 이가. 자 이야기해봐.
나한테 뭐라 했나?
태몽 임신했는데 지금 태몽 뭐
니한테 뭐라 했나? 개새끼야 니한테 뭐라 했나?
하고 났어.
손 올리지 마라. 다 깨물어 본다. 얼굴에 침 뱉어 본다. 자.
아니 습관적으로 움찔움찔거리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아니 임신 지금
아니 나한테 뭐 안 꿨어.
몇 개월 됐는데?
넉 달 돼가나? 3주 반, 3주 반, 3주, 아, 석 달 반, 석 달 반.
3주 반. 재우 씨는 저 뭐야? 재우 씨는 뭐 저 꿈 꿨나?
주위에서 우린 다 꾸던데.
개새끼 야도 기억 못하는 거 쓸데없는 멘트 존나 한다.
아니야, 마, 내가 그래.
마 아무도 관심 안 가지는 그런 멘트 한다고 이 개새끼야. 내 말하지 말했나? 뭐 깨물래?
이렇게 되면 내가 이제 이래 한 대 두 대 맞다 보면은 <laughs> 이렇게 한 대 두 대 맞다 보면 나도 모르게 주먹이 나갑니다.
하지 마라, 이 개새끼. 친구도 이제 니랑 내랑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또 둘이 완투완투 합니다. 니 혼자 처먹어라 이 개새끼야. 이 옆으로 오늘 혼술 포장마차가 아니고 오늘 뭐 항상 진행식으로 가는데 오늘 그냥 프리하게 봐주세요 형님들. 저희 동네 요 촌동네 이 오락실을 다 먹기 위해서 저 시내 저 부산 시내에서 이제 이 동네 오락실에 이제 오락실을 이제 접수하려고 왔어. 어떤 이제 또래 친구인데 굉장히 이제 씩씩한 친구인데 읍내에 이제 왔는 거야. 와가지고 이제 이 동네 이제 오락실을 다 따물라고 이제 왔는데 저희들한테 걸린 거지. 걸려갖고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데 제가 그 친구를 잡아놓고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근데 <laughs> 침 맞아나가 그게 억울하다고 지 친구를 데리고 왔네. 벌떼처럼. 그런 내 침 안 뱉는다 이가.
그 침이 이제 무슨 침인 줄 아나? 그 전에 내가 노래방 가게 보고 있었다 이가. 그 침이 그래서 바로 나온 게 아니야. 그 전에 내 노래방 보고 있을 때 손님하고 싸움이 나가지고 경제 오고 내 있고 민수 오고 내가 보는 가게 지가 앞에 가게 보고 민수 오고 야가 왔어. 그래가 싸움이 나가 정리를 다 했지. 다 두둑했어. 임마가 무슨 자부심인지 무슨 우월감인지 모르겠는데 손님한테 침을 탁 뱉대. 끄지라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그때부터 임마가 그래가 나오고 난데 존나 통쾌하다면서 막.
그거 맞들리네.
그래서 침을 계속 뱉었지.
그러고 난 다음날 바로 그 맞때린 거지. 지도 이제 지 우울 가면 또 왔겠지. 침 바로 뱉어. 침 썼대도.
가만 얘기 들어보니까 이 새끼 가게 볼 때는 지가 한 건 없대, 나. 맨날 민수하고
아,
그렇지.
친구하고
그래.
왜냐면, 그런 게 왜냐면 내가 보는 가게에서 내가 싸우면 이 가게 보는 실장이라는 걸 다 알기 때문에 내가 때리고 신고가 들어갔잖아.
이 새끼 정리하고.
근데 느닷없이 경제가 앞에 가게 경제가 뛰어가는 모르는 아들이 와가 두드려 패고 가쁘면 야들은 사건이 안 돼. 근데 나는 계속 그 가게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야. 두드려 맞았다고 신고해가 내가 있으면 못 자겠노.
민수란다, 나 민수.
그래 민수 그냥
어? 민수는 지가 보는 가게에서도 지가 싸.
민수가 싸우면 내가 가. 왜? 민수가 때리면 안 되니까.
이 친구가 가게를 보고 있는데요. 자, 형님들, 자, 이 친구는 원래 어릴 때부터 빼짝 말랐어요. 그리고 항상 양복을 딱 입고 다녔는데 누가 봐도 웨이터야. 누가 봐도 웨이터이기 때문에 술을 먹고 나와서, 아니 맞잖아.
근데 오늘 많이 주네 니 근데.
그냥 웨이터다, 인류 웨이터.
인류 웨이터인 줄 알아요. 웨이터인 줄 알고 민수가 가게 카운터에 앉아 있으면은 자는 지배인이다 이래 본단 말이야. 덩치가 크기 때문에.
아, 술이 땡기네.
그래가 이제 야는 항상 가게에서 싸움이 나면은 야가 웨이터인 줄 알고 그만한 술이 되는 거는 뭐 조시나 뭐 알아. 그냥 바로 꽂아보는 거야. 꽂아보면 이제 친구들이 가서 우다당당 안에서 다 작업해보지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그 진짜 우리 착했다. 보면은 정리는 김밥 천국이다 이거.
그렇지. 결국에는 이제 그렇게 다 두드려 패고 마지막에 이제 해포는 저 김밥 천국 가서 했지. 돈가스하고 막. 스타일 좀 약간 좀 애비 갖고 삐끼처럼 보여도 성깔 있어요.
하지 마라, 내 눈매 날카로우니까. 요새 정준영 이런 걸로 이슈가 됐나 이가. 경제 때문에 그 한 찍을 뻔했, 경찰서 잡혀갈 뻔했다 강남에.
아, 민수.
그래. 아, 니 없을 때가.
뭐야? 이야기해봐.
근데 세진은 동우에 그때 기사랑 경재랑 한창 아들 대발이랑.
민수라고 해라고.
그래, 민수랑 대발이랑 기영이랑 한창 이렇게 학교 생활할 때 이 다방 옛날이니까 다방 있었잖아. 대방 딸년이 이제 내 좋다면서 막
다방 여자가 좋다고 니를 좋다 했네.
그래가지고 좋다고 이래 했는데.
자, 지금 민수가 방송 보고 있는데 족같은 소리 하지 말라는데, 저 친구가 원래는 별명이 이감독입니다. 이감독. 예.
진짜 나온다.
자, 소리 스피커.
아, 나 좀.
이 새끼야 돌았냐 이 개새끼야. 이 씨발년이 돌았냐니까 이 개같은 년이. 이 미친 새끼야 이거 이 씨발 개새끼. 요새 그 씨발 얼마나 지금 씨발 시국이 족같은 시국에 이 미친 개새끼가 많이 이혼하고 싶나 이 개새끼야. 경찰서 갈래? 경찰서 갈래 이 개새끼야.
나 임마 아직 시작도
이 씨발 새끼야. 새끼 이 개새끼야. 내 간다 이 개새끼야.
친구야, 온다고.
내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 개새끼야.
옛날에 경제 또 항상 그 무한반복 노래 알지? 노래 제목도 안 돼요.
어?
노래 제목도 안 돼요.
안 돼요.
싸이에 안 돼요 아이가.
싸이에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가 맞지? 안 돼요 맞지?
자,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우리 우리 민수 형님 방송 보고 계시는데 이야기.
야, 근데 이거 얘기하면 민수 돈 다 빠지겠네 진짜.
어?
민수 다 빠지겠네 이미지.
괜찮다. 괜찮다 이야기해봐.
<laughs> 마 이혼시킨다 나왔다.
그 지가 이혼 꼴린다.
됐다 민수 나 안 할게.
이혼시킨다. 형은 진짜다. 상남자다. 상남자. 저 여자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딱 그 여자를 진짜 지가 딱 지 좋아하게끔 딱 만들어버려.
전마가 이제 한날 전화가 왔어. 민수가 이 메모리가 뭐 부족한데. 이거 째내고 메모리가 부족하대.
누가?
휴대폰에 민수가
민수. <laughs>
신백지 많아.
휴대폰에 메모리가 부족하다고.
메모리가 부족하대. 아니 야,
저 친구의 휴대폰을 열면은 그 판도라의 상자라 볼 수 있죠.
아, 너 맞지.
아니 있어봐봐.
예.
아니 그게 아니고 메모리가 부족하대.
이거 사진 알고 있지.
야, 니 사진 몇 장이나 있는데? 나 폰 바꿔가지고 사진 뭐 한 300장밖에 없는데 요새 한 3000장까지 저장이 돼.
어.
근데 지가 휴대폰 게임하는 것도 아니야.
어.
근데 휴대폰 메모리가 부족하대.
어.
그래가지고 내가 가르쳐줬지. 이게 기가 소리를 올리면 된다면서. 그래가지고 우리 커피숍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자랑질을 하대.
뭐.
그 영상 찍었다면서.
득템했다고. 잘 나온 게 하나 있었는가 봐.
야, 사진보다 동영상이 더 많더라.
아, 동영상 많지.
사진보다 동영상이 더 많더라.
알지, 민수 남한테 폰 바꾸면 유출될까봐 지금 폰가게 생겼어.
근데 나도 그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야, 윤민수 책임지지 마. 내 친구야 하지 마. 근데 저 친구가 그렇게 뭐 이렇게 억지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아, 맞지.
아, 동의야, 예.
아니, 촬영은 근데 뭐
동의야, 예.
여자가 항상 올라와서 일하고 있어. 오빠 괜찮아? 오빠 이렇게 더 해줄까? 하고 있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뭐 괜찮다 그거는. 네가 뭐
목욕탕 자주 간다 이가. 나이가 들면 이게 처지기 마련인데 이 말은 나이가 들면 더 커져.
민수님 억울하시면은 해명하러 좀 오시죠.
좋은 현상이야.
나는 고마운 게 네가 나한테 했던 말이 있거든. 내가 네 밥벌이 하는데 내가 그 들어가면 되겠나. 그래도 우리 84년도생들 중에서 그래도 정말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난 그래서 생각. 민수가.
내가 보는 민수는 내가 전마가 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어.
그걸 당연하지 그건.
근데 어떠냐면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고 그래도 양아치 짓은 안 하니까 그래 좋은 거야. 지가 있고 없고는 나한테 상관없어. 우리가 언제 뭐 돈 있다고 만나고 돈 없다고 만나나.
근데 그 중에 솔직히 어릴 때 민수한테 밥 얻어 먹고 산 놈인다.
다 갚았다 이 개새끼야. 그 김밥나라 돈가스 다 갚았다.
어? 다 갚았어. 다 갚았단다, 민수야.
민수가 어릴 때 이제 가게를 보면서 돈이 많았어요. 돈이 많아가지고 항상 저희 친구들이 민수 가게를 가요. 그러면 민수가 밥을 시켜줍니다. 근데 그것도 한두 번, 하루 이틀 해야 되는데 맨날 그렇게 밥을 먹었어.
그래.
맨날.
좀 처먹나?
그래요. 집에다가 돼지 저금통에다가 500원짜리를 이만한 콜라통에다가 돈을 500원짜리 모아. 그러면은 갈 데 없다, 잘 데 없다 해가지고 민수 집에 가서 자면서 그래서 또 배고프니까 통닭 먹고 싶으니까 그 저금통을 몰래 따고 그랬지. 따가지고 500원짜리를 다 걷어갖고 한 3만원, 5만원 빼가지고 통닭 먹고 그래.
내가 썰 하나 풀어줄게.
응, 썰어 풀어봐라.
옛날에 내 고등학교 때 오토바이 탈 때, 내 그 편지 아직도 있다.
응, 응,
내가 오토바이 타면서 사고가 났나 이래가 그때 한창 우리 집이 이제 부도가 나가지고 아버지 부도 나가지고 고등학교 때 오토바이 탈 때나 차 타고 그랬나 아무튼 이래가지고 내가 사고를 내가 경제한테 그때는 20만 원이라도 존나 컸잖아.
응, 응,
그냥 경제 가게 가가지고 경제 보는 가게 가가 술을 존나 먹고 울었지. 집에는 말 못하고 경제야 미안한데 나 한 30만 원 빌려줘 합의 봐야 돼.
응,
그랬는데 그때는 존나 큰 돈이지 안 빌려줄 줄 알았지.
응, 응.
그때 제발 개새끼.
합의금 20인데 10은 어디 간?
저 새한테 썼겠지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근데 한창 가방 막 두고 이게 댕겼다가 경제가 전화가 왔대.
아,
내 집 앞에 엘리베이터 딱 타는데 전화가 왔대. 영훈아 가방에 봐라. 근데 흰 봉투에 지 자필 편지랑 돈 20만 원, 아니 돈 30만 원 딱 넣어가지고 편지를 막 적은 거라.
응. 누가 민수가.
아, 이 돈 내 없다 생각이 되는데 막 이래 막 구구절절 하면서 내 엘리베이터 우리 집이 16층인데 그때 또 16층이다.
응, 응.
16층에 올라가면서 울었어.
아, 민수가 그러니까 내가 합의를 봐야 되는데 하는데 그 이야기인데 네 몰래 이제 가방에다 봉투를 넣었네.
아, 그렇지. 그 얘기를 난 집에도 못했어. 왜?
응, 응.
우리 집이 부동가 나가지고 막 이래저래 상황이 힘들 때라서 내가 얘기도 못했어.
힘드니까. 응, 응,
근데 어차피 뭐 내가 사고를 해서 합의 봐야 되는데 그래가 이랬는데 엄마가 갑자기 편지랑 돈을 막 넣어놓으면서 편지를 적어놓는 거야.
응, 응,
존나 슬프대.
응.
그냥 막 고맙고. 근데 나 아직 그 빚을 못 갚고 있다. 개새끼가.
근데 뭐 만나서 솔직히 만나서 그 30만 원은 저 친구는 그걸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난 됐다.
이제 얘기 다 했네. 얘기 다 했네.
아니 있어 봐봐.
그때 합의금 20인데 10은 어쨌노 그래.
그 다방 딸려 내가 해준 걸로 나 퉁치다. <laughs> 됐지?
다방 아가씨 너 민수가 또 그렇게 해가지고 감동을 줬네 편지에.
개새끼야. 다방 딸려 해준 걸로 나 퉁치다.
그 혹시 편지에 혹시 뭐 그 혹시 기억나는 뭐 대사 있나요? 저 친구가 참 영화처럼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는 충분히 맞지.
그렇지.
성공하면 100배로 갚으라.
아, 성공하면 100배로 갚아라.
그래가지고 내가 다방 딸려 해주지. 100배짜리 다방 딸려 해주잖아.
자, 다방 아가씨 해줬네.
3km 뛰네. 30만 원이라서 3km 택시 매달기 딱 찍어가.
응. 민수 씨발 자반 난리 났다.
10만 원은 뭐 했는데?
그래, 난 솔직히 존나 궁금하다 친구야.
10만 원 뭐 했는데?
10만 뭐 했노?
모텔 갔다 이 개새끼야.
누가 피해자고? 말 바로 해라 이 개새끼야. 뭐, 아니 누구랑 갔는지 바로 이야기해야지.
우리 아버지랑 갔다 이 개새끼야. 우리 아버지랑
아닌데.
갔다. 그땐 그랬다. 존나 고마웠지.
음,
근데 야가 이렇게 지가 센 척하고 막 이래 해도 마음이 존나 그런 거라 여린 거라.
맞죠.
이제 씹어놨으니까 칭찬도 좀 해주고 안 해야 되겠나?
뭐 니는 뭐 재밌는 이야기 있나? 뭐 없어?
없어. 카메라 앞에서는 없어.
어.